1절에서 22절까지입니다. 23절. 이 말씀을 중심으로 구원의 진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구원의 진리 시작. 구원의 진리. 오늘 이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은 우리 기독교의 구원의 진리를 핵심적으로 이렇게 줄여놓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제일 첫 번째로 1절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와 허물과 저주와 질병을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자식을 위해 죽는 부모가 있습니까? 또 다른 친구를 위해 죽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를 지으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인간의 그 참 처참하기 이를 데 없이 비참하고 처참한 자기가 지은 우리 인간의 피조물이 인간을 위해서 인간이 죄로 멸망하게 되었던 모습을 보고 불쌍히 여기셔서 눈물을 흘리시고 내가 지은 이 창조물인 하나님의 자녀 이 아들 딸들이 죄로 말미암아 죽게 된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이 직접 육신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성탄입니다. 성탄. 성탄절은 참 우리 교회도 이렇게 깜빡이도 이렇게 붙여놓고 성탄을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를 위해 죽으러 오신 예수님을 감사와 영광과 찬양으로 받아들이기 위한 조그마한 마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탄절에 크리스마스 캐롤이 울러나오면서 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방탕하고 이렇게 향락을 누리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성탄의 참 목적이 아닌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담당해서 죽기 위해서 이 땅에 2000년 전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이신데 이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죽기 위해서 할 수 없이 사랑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육신은 우리 인간의 육신과 다릅니다. 우리는 부정모혈로 태어난 우리 육신은 흙입니다. 우리가 영혼의 때가 임하면은 육신은 한 점의 흙으로 돌아가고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 예수님은 태초부터 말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핵심이지요. 동정녀 마리아에게 났다는 것은 참 인간의 우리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을 주셔서 믿어지는 믿음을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 기독교는 예수 믿는다는 것은 우리 지식과 상식과 이론으로 믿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 그 믿음의 선물로서 인간의 힘으로 믿어지지 않는 것이 믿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알게 되는 것이 우리가 예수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인간이 최초에 살게 된 그 참 고통 없고 눈물 없고 탄식 없고 슬픔 없는 그 에덴 동산에서 살고 있을 때 마귀가 뱀으로 화해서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먹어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이렇게 속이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육신대로 살면은요, 이 예수 믿는다는 것은 참 이 육신을 이기는 삶입니다. 이게 마귀에게 속지 않는 방법은 육신을 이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물들면은 마귀에게 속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는 것입니다. 도깨비 불 달려가지고 눈앞에 나타나는 것이 마귀가 아니요, 우리 생각과 마음속에 육신대로 살게 만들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한숨과 탄식으로 슬픔으로 살게 만드는 것이 마귀 역사인 것입니다. 이 마귀 역사에게 속지 않는 것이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좀 올려주세요. 이렇게. 예. 그래서 마귀에게 속지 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육체를 입었기 때문에 육신이 살려고 부단히 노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육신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영으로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영으로 살게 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인간의 육신은요, 처음에는 어린 애들부터 시작해서 성장해서 참 장년을 지나서 노년을 지나면 이 육신이 낡아지고 연약해지지 않습니까? 우리 집사님도 다 이렇게 몸이 약해진단 말입니다. 그러나 이 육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 영을 의지하게 되면 이 육신의 때는 끝나면은 우리는 영원한 하늘나라, 아까 우리 찬양 부르는 게 있잖아요.
갈래 갈래 갈리길, 내가 이 땅 가운데 이렇게 슬픔과 어려움 가운데 살고 있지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본향, 예수님이 계시는 그 본향을 우리가 찾아가는 것입니다. 거기 가서 우리 영혼의 때에 구원받고 영원한 나라에서 눈물 없고 슬픔 없고 근심 없고 고통 없는 그 생명수 강가에서 예수님과 더불어 행복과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평안을 지금 이 땅에 살아있을 동안에 우리 심령 가운데서 이루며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예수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와서 이 인간의 그 죄악된 모습을 바라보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가 누차 말했습니다. 죄값은 사망이라. 죄를 짓는 자는 반드시 누가 피를 흘려서 죽어야 됩니다. 그런데 인간이 이 큰 무리들이 죄악을 그 소 잡고 짐승, 양 잡고 소 잡고 해서는 그 죄를 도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와서 이 땅에서 살찌고 피 흘려 돌아가신 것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죄인 중에 최고의 고수의 죄, 최고의 흉악한 죄인이 못 박혀 죽는 로마의 그 로마 사람들의 그 형벌이었습니다. 지금도 우리 이 죄를 지으면은 너는 징역 몇 년, 너는 몇 년, 그래서 지금 또 죄 짓는 사람이 감옥에 들어가 살지 않습니까? 징역살이를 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로마 시대에 가장 무서운 형벌이 십자가 형벌인데, 십자가는 죄인 중에 괴수, 우두머리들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겁니다. 이 십자가가 고통이 얼마나 고통하냐면은 바로 죽지 않습니다. 양손에 못을 찔리고 발에 찔리고 이렇게 매달리면요, 이렇게 보통 가는 것은 12시간 동안 고통을 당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피를 흘려서 이 몸속에 있는 피가 다 빠져나가고 진액이 빠져나가서 마지막에 한 줌까지 흙이 돼서 그 영혼의 때 죽게 될 때까지 12시간 동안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 얼마나 처참합니까? 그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의 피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피인 것입니다. 그 고통을 당하고 죽으신 것은 인간의 죄가 이처럼 무섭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천국에 가지 못하고 영원한 지옥 형벌에서 살아갈 때에 이것을 불쌍히 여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으셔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를 지고 피를 흘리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에 바라볼 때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처절하게 흘리신 그 피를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가 내한테 임하면은 내 영혼이 자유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죄와 허물과 저주와 질병에서 예수의 피가 내에게 임하게 될 때 자유함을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의 피에 젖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수의 피가 한 방울이라도 내 속에 떨어지면 내 온몸에 내 영혼 속에 그 피가 가득 차서 내가 예수님이 피 주머니가 되어서 모든 죄와 허물과 저주와 질병이 내 속에서 예수의 피가 있으면 절대로 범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의 생명으로 3일 만에 죽지 않고 부활하지 않았습니까? 그 생명이 나에게 들어와서 영원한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이 인간적인 믿음으로는 안 돼요. 하나님이 믿음을 주셨는데 뭘 주셨냐? 선물을 주셨다. 선물. 우리가 생일이나 여러 가지 크리스마스 뭐 이렇게 할 때 선물도 주고받고 이렇게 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또 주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믿음입니다. 믿음의 선물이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주시는데 하나님이 자녀가 아버지에게 달라, 부모에게 뭐 달라 달라 하지 않습니까? 줄 때 자녀가 좋은 것을 달라고 하는데 그 부모가 뱀의 알, 독사의 알을 주지 않지 않습니까? 나쁜 것을 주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좋은 것이 뭐냐면 성령입니다. 성령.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성령은 머리로 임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배로 임합니다. 배. 성령의 마태복음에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 사도행전이죠. 근데 마태복음에는 성령이 임하면 너희 배에 생수가 강물같이 흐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리신 공로를 우리가 믿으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우리에게 들어오는데, 성령이 우리에게 들어오면 우리 뱃속에서 생수가 강물같이 흐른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감사와 기쁨이 충만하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고 성령 받고 생활하는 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그 신앙생활의 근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 선물인 이 믿음을 우리가 사람이 좋은 일을 많이 해서 다른 사람을 뭐 이렇게 돕고 이렇게 많이 해서 그래서 성령 받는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 성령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선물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0년 전에 구원받을 때는 하나님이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만 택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아브라함을 택했다 그랬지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 이 유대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했습니다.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을 택해가지고 그들만은 구원하기 위해서 애굽의 그 종살이에서 건져내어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고 그들이 구원받아서 이렇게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때는 우리나라 같은 이렇게 조선인 그때 뭐 조선시대, 지금부터 2000년 전이니까 우리나라가 신라시대입니다. 신라시대 그 이전에 고조선시대 이런 시대에 그때 이제 예수님이 오신 거지요. 그때 왔을 때 이 이방 나라, 우리나라는 이방 족속이요 택함을 받지 못한 사람이요 하나님께는 우리는 할례받지 못한 분입니다. 할례받은 민족, 즉 구원받은 민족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런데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그 그리스도 밖에 있는 나라에 나라 밖에 하고 약속으로는 외인이요 소망이 없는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졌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놀라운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이 예수 믿는 복음이 유럽 쪽으로 전파되어 가지고 유럽의 프랑스, 독일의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때 예수 믿는 이방 나라에는 성령을 준 적이 없는데 바울 사도가 기도하고 전도하자 왜 이방인들이 로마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방언을 말하고 예수 믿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이제 이방 온 세계에 전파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독일, 프랑스, 나중에 영국까지 복음이 전해져서 영국의 프로테스탄트들이 그 미국으로 건너가서 미국의 그 새 나라 그 신천지에 복음이 들어가서 미국이 온 복음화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미국이 우리나라가 복음 받아들이는 데가 미국이거든요. 유럽을 건너가서 사도 바울이 유럽에 복음을 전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영국으로 건너가서 영국에서 미국으로 건너가고 미국이 그 놀라운 복음화 역사에서 지금 미국은요 대통령이 되어도 대통령이 성경 위에 손을 얹고 선서합니다. 우리나라는 그런 거 없잖아요. 그만큼 미국은 믿음 중에 아주 믿음의 견고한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진 나라가 영국의 프로테스탄트들이 그 복음의 박해를 피해서 미국으로 가서 죽기까지 충성하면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 돌린 나라가 미국인 것입니다. 그 미국의 선교사들이 우리나라를 건너와 가지고 지금부터 150년, 200년 전에 복음을 전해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방 나라의 약속의 그 밖에서 소망 없이 살아가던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어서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십자가는요, 이렇게 보면 가로 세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걸 좀 할 때 이 가로는 자로는, 세로는 하나님과 우리가 막힌 담이 흐려졌다는 것입니다. 이게 뻥 뚫어졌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예수님의 피가 아니면은 이 복음에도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는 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죄인 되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그 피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혔던 죄가 뻥 떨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교통하게 된 것입니다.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화평이 돼서 둘로 하나를 만드셨다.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막혀있던 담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뻥 뚫려서 화평을 이루어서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원수된 것이 중간에 담이 막혔던 것이 하나님 예수님이 그 육체로 하셨다. 이건데 이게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이 12시간 동안, 근데 예수님은 몸이 약하셨던지 6시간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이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을 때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 하면서 영혼이 돌아가시다 하여 고개를 숙였는데, 그때 하늘에서 천둥 번개가 치고 비바람이 치면서 그 예루살렘에 있던 성전에 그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던 이 7cm 정도 되는 두꺼운 그 장막이 있습니다. 장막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찢어졌다고 합니다. 갈라졌다 그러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는 장막은요, 황소가 두 마리, 세 마리가 양쪽으로 잡아당겨도 안 잘라지는 그런 아주 두꺼운 이 장막입니다. 그 장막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자, 6시간 만에 돌아가시자 그 순간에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할 때 장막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찢어졌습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과 우리와 가로막혔던 죄의 담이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갈라졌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화평을 이루게 됐다. 이제 하나님을 바라고, 전에는 감히 우리가 외방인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지요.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 없지요. 우리는 구원받지 못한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긍휼에 풍성하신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이 그 놀라운 축복으로 하나님과 우리가 이 십자가에서 이 새로 위로부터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쫙 갈라졌던 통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면은 자녀가 아버지에게 뭐 해달라고 하면 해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죄로 말 없는 이 모든 것이 무너졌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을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간구하고 화평을 주시옵소서, 평화를 주시옵소서, 강건함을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육체가 찢어지자 이 손발 찢어지고 이렇게 창구를 창 창자로 찢기고 이렇게 온몸이 찢어지자 성소의 장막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진 것입니다. 죄의 담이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그 살찢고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지성소 장막이 갈라져서 이제는 우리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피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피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힌 죄의 담이 잘라지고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어서 하나님께 강건하게 구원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게 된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는 이 십자가를 바라보고, 근데 십자가의 이 옆에 가로 쪽에 이제 좌우는 이 성도와 관계, 또 우리가 좌우의 이웃과의 관계에서 화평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화평 누리는 것도 인간적으로 열심히 하는 것도 있지만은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이웃과 화평하고 참 형제와 화평하고 가족들이 화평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둘로 나눠진 죄로 말미암아 갈라진 우리와 하나님과의 원수된 그 사이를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로 화평케 하시고 그 자기 육체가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장막이 지성소를 가로막던 장막이 갈라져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혔던 모든 죄의 장벽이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 심령에 안타까움이나 답답하고 클클한 마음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피 흘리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다 이루었다 했습니다. 예수님이 구원을 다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예수 믿으면 우리의 모든 죄악의 문제는 깨끗하게 청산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과 가로막힌 죄의 담이 무너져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옛날에는 우리는 외방인이요 이방인이요 구원받지 못한 백성이었지만 지금은 하나님 우리는 아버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아버지라 부르면서 아버지 하고 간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하늘에 가는데 다시 너희에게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영원의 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살게 된 것이요, 이 땅 가운데 살 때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고 감사와 영광과 찬양 경배를 돌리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십자가를 바라볼 때 예수님의 피를 봐야 됩니다. 예수님이 처절하게 피 흘리는 그 핏방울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나를 자유케 하고 나를 죄와 허물과 저주와 질병에서 자유하게 하는 놀라운 역사를 날마다 체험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이제 우리는 하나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자녀이면 후사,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후사라 그랬습니다. 아버지의 유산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겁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유산을 받을 권리가 있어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유업을 누릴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유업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 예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평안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강건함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를 주셨습니다. 그걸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속에 이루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광과 찬양과 감사와 기쁨과 경배를 돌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생애 동안에 우리가 교회를 이룬다는 것은 정말로 우리 집사님도 모두 우리 성도들이 우리 가족들이 믿음 안에 하나가 되어서 이것이 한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은 자기 육체를 성전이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성전을 헐어라. 내가 3일 만에 짓겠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예수님 보고 막 비웃고 욕을 했습니다. 아니, 우리 성전은 40년 동안 지었는데 네가 3일 만에 짓겠느냐? 그때 예수님이 뭐라 했냐면 성전된 자기 몸을 가리킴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육신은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지어진 이 육신이 십자가에서 피를 죽을 때 성전이 깨어졌습니다. 근데 3일 만에 부활해버렸습니다. 예수님의 눈에 보이는 성전 그거는 한순간에 다 멸하고 수도 있고 순식간에 다시 세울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조그마한 성전 하나 그거 못하겠습니까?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교회가 되어서 예수님 안에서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성전으로 지어져 가서 영광과 찬양과 감사와 기쁨과 경배를 돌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리를 하면요, 구원의 진리는 죄에서 자유하는 것입니다. 죄에서 구원받는 것입니다. 죄에서 구원받으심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믿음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주가 되셔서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예수님께 선물을 받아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피 흘려 죽으셨다. 그 피가 나에게 들어온다. 그 피로 말미암아 나는 자유함을 얻었다. 그 피가 모든 죄와 허물과 저주와 실명에서 나를 자유하게 했다. 이렇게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그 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이제는 분리가 되지 않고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 아버지라 부르고 이렇게 화평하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정말로 우리 생애가 참 예수 믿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축하드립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으면 이 세상에 어떤 복보다 예수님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아버지라 부르는데 내가 뭐 부족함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 심령의 평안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심령의 성령으로 강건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내 배에 강물에 생수의 강물같이 흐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생애가 이 땅 가운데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고 영원한 나라 천국에 가서 예수님과 눈물 없고 탄식 없고 슬픔 없고 참 안타까움 없는 그 하늘나라에서 예수님과 더불어 영원하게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땅 가운데 자그마한 일이 있는데 마음 두지 마시고 강건하게 믿음 안에 강건하게 서서 예수님 피를 바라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의 피를 바라보고 그 피를 내 영혼에 받아들이고 내 육신에 받아들여서 영육간에 강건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와 찬양을 돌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합심으로 기도할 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피로 말미암아 자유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